자, 문제 볼게요. 자, 함수 h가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그런 함수고요. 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자, 0에서의 극한값을 풀이 과정과 함께 쓰라고 했고, 자, 그리고 자연수 n에 대해서 hn을 이렇게 정의를 할 때, 자, 실수 전체에서 함수열 hn이, 자, hn이 h로 평등 수렴하는지 판별하라고 했죠. 자, 그리고 이유를 적으라고 했죠. 자, 첫 번째, 일단 극한값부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0으로 가까이 가면 지금 0은 아닌 상태에서 가는 거니까 지금 이 hx는 이 적분값이 들어와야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적분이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부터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0이 아닌 경우에, 자, 일단 여기서는 지금 0부터 1까지 x 4제곱 플러스 t제곱 분의, 자, 여기는 x제곱 dt. 자, t에 대해서 적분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T에 대해서. 자, 그러면 지금 x라고 적혀 있지만 여기는 이제 상수 처리가 되겠죠. 자, t가 변수고 x는 상수가 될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조금 잘 안 보이지만 구체적인 숫자를 한번 넣어보면 뭐가 되나요? 자, 1을 대입해주면 여기는 1 플러스 t제곱. 자, 이렇게 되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그 피적분 함수가 뭐가 되냐면 어떤 걸 미분해서 얘가 나온지를 생각해보면 얘는 탄젠트 inverse t. 자, 이렇게 되겠죠. 아크탄젠트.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뭘 미분했을 때 이런 값이 나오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는 x의 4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자, x 4제곱 분의 1 취해주면 여기는 1 플러스 x 4제곱분의 t제곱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x제곱이 되겠죠. 되죠? 자, 그러면 이 x제곱을 앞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은 얘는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1은 그대로 있고 지금 여기가 2로 바뀌게 되겠죠. 자, 1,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형태는 뭐가 되나요? 여기는 지금 탄젠트, 아크탄젠트 x의 4제곱분의, 아니죠. x의 제곱, x제곱분의 t를 미분한 것과 관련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쪽을 미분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1 플러스 x제곱분의 t 전체에 대해서 제곱분의 1이 되고 속미분해주면 x제곱분의 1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 이 값을 미분했을 때 여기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탄젠트, 아크탄젠트 x제곱분의 t 하고 전체에 대해서, 자, 전체에 대해서 1, 0의 값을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값은, 자, 일단은 x자리에, 지금 t에 대해서 했죠. 그럼 이제 t 자리에 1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아크탄젠트, 자, 1, x제곱분의 1, 자, 이런 값을 가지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0을 대입해주면 아크탄젠트 0은 0이 되니까 그냥 이런 값을 가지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계산이 잘 됐고요. 자, 이렇게 될 때 이제 limit, 자, 여기서 limit x가 0에 가까이 갈 때 hx를 계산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이 값이 들어갔는데 여기 계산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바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아크탄젠트 x제곱분의 1. 자, 이렇게 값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런데 x가 0에 가까이 가면 지금 여기는 분모가 0에 가까이 가니까 전체적으로 무한대에 이제 가까이 가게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이렇게 생겼죠? 지금 여기 원점이 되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파이가 되고 아크탄젠트는 지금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는 거니까 이제 이쪽이 무한대로 가까이 가면은 지금 이 값은 2분의 파이에 근접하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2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됐고요. 자, 그리고 지금 hn이 이쪽으로 평등 수렴하는지 물어봤는데, 자, 일단 이 상황을 보니까 여기는 뭐가 됐나요? 지금 0으로 가까이 갈 때 h의 극한이 이렇게 2분의 파이 값을 가지게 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지금 h 0에서의 함수값과 비교를 해줄게요. 함수값. 자, h0에서 함수값을 생각해주게 되면은 정의가 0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다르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그 h는 0에서 불연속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죠. 자, 그러므로 h는 0에서 불연속. 자, 이런 사실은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 자, 우리 그 평등 수렴을 생각하는 중이었는데, 자, hn이 평등 수렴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h on 실수 전체라고 했죠. 자, 이거라고 가정하자. 가정하자. 자, 이렇게 가정을 해주게 되면은, 자, 이쪽이 만약에 연속 함수열이면 극한함수도 연속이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를 봤더니 지금 여기는 지금 x에 대한 함수고 뭐 다항함수 형태니까, 그리고 분모가 0도 아니니까 연속이 되고 sum을 해준 것도 연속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는 연속이에요. 자, 연속 함수열인데, 자, 지금 평등 수렴하니까 그러므로 h도 실수에서 연속이다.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지금 위쪽에서 h는 0에서 불연속이라고 했는데 여기 실수에서 연속이 되면은 모순이 발생하겠죠. 자, 그러므로 결론은, 자, 그러므로 hn은 h에 균등 수렴하지 않는다 라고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